아, 늦어가지고 아, 거의 정각에 도착했네. 어우.
서명 한 번만 받을게요.
촬영. 아, 지금 지금요? 네네네.
제일 늦은 것 같아. 제일 늦은 것 같아.
아씨, 엄청 뛰었어. 어, 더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행사 진행 및 통역을 맡은 김빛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Good evening. Thank you for coming. A young and mood for setting up such a wonderful space for us this evening.
하지만 곧 있으면 여러분들 잔에 담긴 구십팔 년에 새롭게 어, 되살린 그런 예전 스페이사이드 single malt 스타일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You might find this lost Speyside style that you're it's a bond, not the peaty seaside smoke.
브라질은 잘렸습니다. 고소하네. 역시 smoke합니다. Peated가 아일라의 짭조름한 peat가 아니라 바베큐나 이런 거에 smoky함이라고.
You have satisfied your nose. I'm going to
향은 곡물 냄새가 되게 많이 나네요.
근데 동시에 여러분들 꽤 사람들이 다 직접 손으로 모든 과정을 세심하게 관리를 합니다. 손으로 위스키를 만들고 그리고 오랜 그런 옛날 스타일의 스페이사이드 어, smoke 위스키를 만든 점이 있다면
십오 년이 십 년보다 뭐 더 쉐리가 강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은데 밸런스가 좋네요. 근데 십 년도 괜찮은 것 같아요.
So I think what many of you may, may be getting.
십오 년
맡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
이십일 년의 향은 어떨까요? 근데 생각보다 확실히 고숙성이라는 거 smoky가 강하진 않네.
네, 쉐리의 그런 쉐리에서 오는 과일의 spicy함과 그런 구운 듯한 파인애플 풍미가 굉장히 잘 어우러집니다.
So is leave a little bit of each up a little bit and evolved even in the on the nose and different sensations.
아, 확실히 맛있네. 이십일 년 맛있네요. 십오 년에서 한 두 배는 더 업그레이드된, 너무 좋아.
위스키가 어떻게 열리는지 그리고
아, 존나 맛있네.
Earlier, at the forefront,
<laughs> 아, 맛있어.
네, 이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sherry cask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훨씬 더 smoky함이 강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sometimes masks other flavors.
와, 진짜 맛있다.
지금으로서 정말 유일하게 한국에 있는 벤로막 오십 년 single malt 위스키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네, 드디어 오십 년.
It's very rare that any distilling manager gets to release a whiskey as special and as old as a benromach fifteen. This is a limited edition, single malt, half a century in the making.
You can't make a bottle like this overnight. This has taken a lifetime of practice. There's a great synergy between the craftsmanship of glass blowing and whiskey making. It takes many making, but it's very much worth the wait.
감사합니다.
This whiskey was the one that's fortunate.
피스 영상을 보면은 항상 어, 그 영어 자막이 밑에 달려 있습니다. 아름다운 어, 네, 벤로막 오십 년 시음을
Do look at the color. This golden, deep amber color.
어, 네, 호박색, 호박 금빛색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픈합니다. 오십 년.
이렇게 오래 숙성된 위스키를 마실 때는 이렇게 어, 네, 코를 확 갖다 대고 위스키를 향을 맡아보시길 바랍니다.
딱 한 모금만 줄 줄 알았는데 거의 뭐 두 모금 마시겠는데, 아씨, 브라질한테 너무 미안한데 지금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And then, and then I think you'll see that you, from high on up, you get more complex as you get closer.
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잔을 코에 가깝게 하면은 훨씬 더 그런 꿀의 향을 많이 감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향이네. 아씨, 와, 엄청 고급스럽게 달달한 그윽한 꿀향인데 이거 뭐 말로 설명할 수 없어.
I would, the closer you get, it's one cask at cask strength. Again, the softness of that spirit on the nose is extraordinary.
뭐가 향이 내가 주인공이야라고 치질 않아요. 일단 너무 좋아 이거. 와, 이런 향이 나는 거구나 오십 년에는.
네, 여러분들 이게 코에 가깝게 다가갈수록 이렇게 좀 부드러움과 spirit 향을 많이 느끼실 수 있는 위스키는 cask strength이고 single cask로 네, 이 위스키는 고든 앤 맥페일이 벤로막 위스키를 인수하기 전에 채워진 위스키.
와, 미쳤네 이거. 인생 향인 것 같아. 내가 지금까지 맡아본 거 중에 지금. 근데 이걸 갖고 싶은데 코스트 뭐야 이거 좀 멋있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notes가 말랑말랑 부드럽게 전해집니다.
So than that bonfire barbecue smoke.
어, 약간 smoky함도 다르게 다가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 불을 태운 듯한 그런 smoky함보다는 약간 oaky한 그런 smoky함이 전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But even that is very subtle, it's very faint, but it's there.
네, 이게 뭐 굉장히 미묘하게 느껴지긴 하지만 그래도 smoky함이 여전히 전해지는 앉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다른 위스키 어떻게 먹냐 이거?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진짜 향이 너무 좋아서 입의 질감이
But I won't, because we open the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또 네, 특별한 행사를 위해서 병을 열었잖아요.
그냥 꿀 질감이 입에 발라진 듯한 느낌?
<laughs>
약간 립글로즈 바르는 듯한 느낌으로 쉐리, 뭔가 쉐, 우리가 아는
to enjoy this one.
네, 잔을 들어서 저희 한번 함께 마셔볼게요.
그 쉐리? 그냥 쉐리? 와, 그런 그 정도가 아니에요.
Thank you for being here.
자, 이거 거의 나중에는 약간 계피향이, 인삼 계피 뭐 이런 약간
Good, good style.
여러분들이 이 위스키를 마시고 나서 굉장히 많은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 하는데요.
엄청 아카시아 꿀 뭐 이런 엄청나게 내가 지금까지 뭐 아니 쉐리, 쉐리, 아니 쉐리에서 느꼈던
굉장히 좋은 사인이라고 생각합니다.
Though I'm sure the chef from the corner has looked at me and looked at his watch.
노트는 하나도 없어. 그냥 새로운 위스키예요. 이거는 미쳤네 이거. 미친놈이네 이거.
So, but I think there is some time for a Q and A.
지금까지 미친놈 중에 최고 미친놈이야. 아, 아 이거 와, 지금까지 먹은 거는 술이 아닌가?
그래서 지금 셰프님께서 이제 저희를 보면서 이게 어느 타이밍 음식이 나가야 되나 <laughs> 보고 계신데요.
<laughs> 미쳤네 이거. 내가 지금 무슨 형용할 수 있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난, 난 너무 당황스러워요 지금.
사실 이 음식이 제공되기 전에 저희 간단하게 큐 앤 에이 궁금했던 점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와, 그냥 이대로 들고 집에 가져가고 싶어요. 뭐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아니 이런 노트는 처음 느껴보는 것 같아요. 와. 제가 다시 한번 하나씩 차례대로 먹어보면서 또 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모금씩 또 먹어볼게요.
But for that particular cask,
바로바로 물 없이. 어, 십 년도 나쁘지 않다.
때 병입을 한다라는 철학을 담은 것입니다.
십오 년을 고집할 필요 없다.
the casks after year after year, when they kind of reach their flavor peak, we bottle them.
완전히 맛이 한 두 배 정도 확 건너뛰는 듯한 느낌으로 향도 이미 향도 너무 좋고 그 쉐리의 풍미와 smoky, 버번 이것들이 조화가 너무 좋아.
이게 위스키가 숙성되는 데서 굉장히 마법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연금술 같은 일도 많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저는 이건 이십일 년부터인 것 같아요.
한 가지 습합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싱글 cask 한번 먹어볼까요?
And that is patience.
이거는 오로지 버번으로만 했는데 어, 맛있네요.
Thank you and good night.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이 두 개는 어, 색깔이 너무 달라가지고 대망의 오십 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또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위스키도 즐겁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아, 이걸 이렇게 지금 먹어봐도 되나? 아,
And so one big thank you, and that was to Bit Na for his brilliant translation tonight.
아, 미치겠다 이거. 오십 년은 그냥 다른 맛이 창조가 되네. 이거는 탄생을 했어요. 그냥 어떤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아, 제가 이거 벤로막 오십 먹으니까 진짜 감사하다는 감사함이 느껴진다. <laughs> 삶에 감사하다. 지금 다들 오십 년 먹고 다들 흥분해서 난리가 났어. 제가 브라질 대신에 뉘안을 모셔왔는데 <laughs> 혹시 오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벤로막 오십 년 너무 맛있고요. 어, 조니워커 블랙 금두와 비슷한 맛이 나서 여기서 말해도 되나요? 근데 이렇게 <laughs>
왜? 아, <laughs> 십오, 이십일 유사길 다 해가지고 이 세 개 중에는
유사길이요.
유사길.
요즘 버번 cask에 빠져 있어서 유사길이 제일 맛있었고.
맞아. 혼자 하니까 힘드네. 아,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찍으려고 하는데. 아, 찍고 가시죠. 지금 지금 찍으려고. 어우, 사람 장난 아니야.
아, 이한이 또 뭐 한 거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이채냐. 고마워.
혼자 뭐 했어?
영화 봤어.
열받았어?
맛있었어?
아, 나 진짜 너무 계속 너 생각나가지고 너 미안하더라.
뻥치지 마.
아, 진짜야, 진짜. 아,
잘했네.
나 아까 전에 거기 직원이 나한테 오면서 장갑 너무 예뻐요 이러고.
아, 멤버십 가입해주세요. 뭐 주세요?
그럼 돈 내는 거예요?
귀엽고 깜찍하게.